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여기가요 제 부엌인데 이게 뭐 쿠킹 클래스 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 그리고 사실 제가 은퇴한 다음에 제가 그 집에서 밥해 먹으려고 쿠킹 클래스를 나가본 적이 있습니다. 종로 3가에. 그런데 잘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쿠킹 클래스는 아니고, 그리고 오늘 제가 오늘 제목을 너무 일찍 죽거나 너무 늦게 죽는 리스크 이렇게 쓰니까 무슨 심각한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무슨 철학적인 얘기를 하거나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 그냥 재미로, 사람들 자기가 언제 죽는지 모르잖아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들도 다 모르잖아요. 그리고 뭐 늦게까지 살고 싶은 사람도 있고 일찍 죽고 싶은 사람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들 자기가 아, 나는 대강 언제쯤 죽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은 하긴 하는데 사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죠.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철학적이고 뭐 이런 얘기 말고 그냥 단순하게 우리 돈만 생각하면, 우리가 태어나서 돈 벌어서 쓰고 죽는 거잖아요. 그러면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 뭐 life planning? Life planning 하기가 되게 헷갈려지는 거죠. 그런 얘기를 제가 한번 평소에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그런 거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 심각하고 우울한 얘기 아니고 그냥 한번 보시죠. 그래서 첫 번째 제 생각에는 나는 언제 죽나? 이거 아는 사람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본인의 사망 날짜죠. 그래서 라이프 플래닝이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계획보다 일찍 죽거나 늦게 죽으면 어떻게 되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라이프 플래닝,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인생 계획입니까? 아니면 일생 계획입니까? 라이프 플래닝 그러면 탁 들어오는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좀 어렵긴 한데, 어쨌든 그냥 돈의 관점에서 보면 제가 보기에 보통 세 단계로들 얘기하잖아요. 돈을 벌 수 있는, 그러니까 돈 얘기만 하는 겁니다. 다른 뭐 인생의 가치 이런 거 말고 돈을 벌 수 있게 준비하는 시기가 있고, 활동 시기는 돈 버는 시기가 있고, 그 다음에 버는 돈으로 쓰는 시기가 있잖아요. 물론 나중에만 쓰는 게 아니고 살아가면서 쓰지만, 그래서 준비 시기, 활동 시기, 은퇴 시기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누가 특별히 얘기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그냥 쉽게 준비 시기 각각 30년씩, 준비 시기 태어나서 30세까지, 활동 시기 30에서 60까지, 그리고 은퇴 시기 60에서 90까지 이렇게 세 개로 나눠봤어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죠. 예전에 우리 준비 시기는 노땅 같은 얘기 하는 건지 모르지만 우리는 한 20년밖에 안 됐죠. 한 20년, 25년 맥시멈 그랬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뭐 30 전에 모든 걸 마치고 독립해서 사는 사람이 드물잖아요. 그러니까 30이 맞는 것 같고, 활동 시기도 30에서 60이라고 했지만 이것도 사람마다 많이 차이는 있지만 대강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그 드리는 말씀, 그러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는 리스크에 관련돼서 생각해 보면, 이거 제가 그냥 마음대로 한 건데요. 요거 한번 보시죠. 요렇게 6단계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 단계도 2개로 나눠 가지고 준비 단계도 미성년 시기 있잖아요. 한 20살까지, 고등학생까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물론 고등학생들은 자기들이 다 성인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뭐 우리가 보기에 조금 뭐 미성년이라고 보고, 미성년 시기가 있고, 그 다음에 준비 단계에도 성인 시기도 있어요. 20세부터 30세까지는 성인 아닙니까? 대학생들도 성인이죠. 그리고 뭐 모든 사람이 대학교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성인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돈은 못 벌고 독립은 못하고 뭐 부모님 돈을 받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준비 단계가 있고요. 물론 사람마다 뭐 기간이 많이 다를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성인 시기가 한 27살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27살부터 일을 했으니까 그 전까지는 저도 준비 기간이었고, 거기에 뭐 군대도 들어가 있죠. 뭐 대학교, 대학원, 군대 이런 거 다 마치니까 진짜 27살 쉽게 되잖아요. 근데 요즘은 대학교도 더 오래 다니니까 그러니까 30살 쉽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활동 시기는 제가 요게 오늘 말하고 싶은 거의 주제 중에 크게 하나인데, 결국 돈 버는 시기잖아요. 근데 돈 버는 방법이 뭐 자영업을 할 수도 있고 뭐 직장을 다닐 수도 있으니까 진짜 천차만별이지만, 뭐 제 경우도 생각해보고 하니까 두 가지 같아요. 돈 버는 거의 앞부분은 30대부터 50대 되면은 부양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뭐 부양가족이 꼭 뭐 부모님일 수도 있고 뭐 배우자일 수도 있고 자식일 수도 있는데, 요즘은 뭐 결혼도 늦게 하고 자식들이 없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본인의 입장에서 보면 부양가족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쉽게 얘기해서 제 기준으로 제 배우자와 제 집사람과 저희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사람들 제가 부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제 배우자는 집에서 전업주부로서 이제 애들을 키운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결국은 나는 3명의 부양가족이 있는 거고, 그 사람들을 내가 먹여서 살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내가 해야 되는 일인데, 그렇다고 보니까 제 경우도 그렇고 되게 처음에 몇 년, 그러니까 예를 들면 30세에서 50세까지는 버는 돈이 대부분 다 부양가족한테 들어가요. 학교도 보내야 되고 뭐 집도 사야 되고 뭐 하고 싶은 것도 하고. 그런데 제가 보니까 어느 딱 한순간이 되니까 부양가족한테 드는 돈이 갑자기 줄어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애들이 이제 크고 그래서 그런지 그 다음부터 버는 돈이 이제 돈이 쌓여서 내가 은퇴한 다음에 내가 쓰는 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굉장히 아이디얼한 경우만 얘기하는 거잖아요. 사실 이렇게 잘 안 되는데, 근데 어차피 계획하는 거니까 뭐든지 잘 되는 쪽으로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활동 시기가 2-1이 있고 2-2가 있는데, 그 앞부분에 부양가족을 위한 시기가 있고 자신을 준비하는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부양가족을 위한 시기가 조금 더 길다 이렇게 봐주고, 그리고 이 50에서 60 사이에 자신을 준비하는 시기가 더 짧은데, 그렇다고 그래서 아, 이건 20년이고 이건 10년이라 그래서 뒤쪽에서 돈을 적게 버는 건 아니더라고요. 자영업자는 좀 다를지 모르겠지만 대개 30대부터 60대까지 직장 생활을 하면 마지막 10년이 앞에보다는 돈 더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으니까 뭐 2대1로 나눠보면 될 것 같고, 제가 하나 더 넘어갔네요. 그 다음에 은퇴 시기도 이제 60에서 90까지라고 잡았는데, 물론 여러분들 이거 다 죽는 거에 관계가 있습니다. 몇 살에 죽는지를 모르니까 은퇴 시기도 저는 두 개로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내가 은퇴를 했지만 저도 60 넘었거든요. 저도 은퇴한 지 7년 됐는데 저 멀쩡하게 활동하잖아요. 유튜브도 찍고 방송도 나가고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 본인이 혼자서 활동할 수 있는 시기가 있고, 그리고 어느 시기가 지나면 타인한테 의존해야 되는 시기가 있죠. 예를 들어서 간병인이 있어야 될 수도 있고, 혼자서 못 걸을 수도 있고, 뭐 치매가 와가지고 뭐 어떻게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사람마다 굉장히 다르겠지만 두 가지 시기가 있을 것 같아요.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기와 타인한테 의존하는 시기. 이거를 저를 그냥 개인적으로 앞에 3-1은 60에서 80이라고 보고, 타인 의존 시기를 이제 80부터 이제 보면 저는 대강 90 정도까지 내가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사실 합니다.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평균 수명이 뭐 80살인가 이렇게 돼 있지만, 그거는 우리나라에 지금 막 태어난 애들부터 다 합친 사람의 기대 수명이에요. 근데 저는 60살 벌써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60살 넘은 사람이 언제 죽느냐 그거 계산해 보면 아마 85 넘을 거예요. 85쯤 되는데, 그런데 그냥 제 생각에 제가 착각할 수 있지만 제가 남들보다 운동 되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뭐 제 착각인지 모르지만 남들보다 평균보다는 제가 경제적으로도 조금 나은 편이에요. 그리고 성격도 제가 되게 낙천적이에요. 그러면 남들보다 조금 더 오래 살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85세보다 조금 더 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의학 개발이 돼가지고 무슨 뭐 장기를 바꿔 끼고 뭐 저 암에 대한 치료제가 아니라 뭐 암 안 걸리게 하는 백신 그런 것도 지금 나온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나오고 그런 거 다 제외하고도 내 생각에 한 90살은 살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90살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 모르는 거는 제가 120살까지 살지도 모르죠. 그거 어떻게 압니까? 그러면 90 이후에 내가 플래닝이 없는 거니까 90 이후에는 아이씨, 나 90살 됐으니까 그만 살아야지. 그게 됩니까? 그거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6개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러면 여기서 아까 우리가 언제 죽는지 모르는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거하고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리스크가 두 개예요. 나는 90에 지금 죽는다고 저는 계획을 했잖아요. 그런데 빨리 죽는 것도 리스크잖아요. 늦게 죽는 것도 리스크고. 그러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빨리 죽는 리스크를 생각해 보면 옛날이에요. 2-1. 저희 30에서 50대. 이때는 부양 가족을 위한 시기잖아요.
자, 빨리 죽는 리스크를 제가 돌아가서 얘기를 해볼게요. 2-1이라고 생각하는데 1-1이나 1-2에 내가 빨리 죽는 리스크가 있습니까? 그냥 돈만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준비도 안 된 놈이 갑자기 죽는데 무슨 돈에는 관계가 없는 거죠. 죽어도 돈 문제는 하나도 안 생기는 거예요. 2-1에 확실하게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2-2도 별로 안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2-2가 확실하게 자신을 준비하는 시기라면 난 나를 준비하는 거잖아요. 내 돈을 벌어서 내가 은퇴하게 쓰려고 그러는데 내가 갑자기 죽었어요. 돈에 문제가 있나요? 문제 없죠. 뭐 죽어서 쓸 일이 없으니까 안 벌어도 되는 거고, 3-1도 당연히 2-2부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돈을 충분히 벌어놨는데 돈 다 못 쓰고 죽었어요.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 없죠. 누군가 좋은 일을 하는 거지만 어쨌든 나만 보면 문제 없는 거예요. 3-2 문제 없어요. 뭐 다 죽었는데 지금 죽은 거잖아요. 2-2, 그러니까 일찍 죽는 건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일찍 죽는 리스크는 2-1에 있어요. 그러니까 30에서 50살에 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요때에는 뭐 생명보험 같은 거 드는 게 맞는 거지. 근데 저는 그때 못 들었어요. 왜냐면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생명보험가 엄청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생명보험 복잡한 거 말고 나 죽으면 주는 거 있잖아요. 다른 건 다 없는데 너 죽으면 내가 뭐 5억 줄게 뭐 이런 거. 그런 걸 들어야 되지만 그것도 돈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어쨌든 제 생각에는 일찍 죽는 리스크는 2-1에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안 죽는 리스크도 있잖아요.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저는 3-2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안 죽는 게 리스크 다시 한번 볼게요. 안 죽는 리스크를 보면 미성년 1-1, 1-2, 2-1, 2-2에 내가 안 죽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나요? 그런 거 없죠. 빨리 준비해서 부양가족을 위해서 돈도 벌고 나를 위해서 돈도 벌어야 되니까 리스크가 없어요. 안 죽어도. 그 다음에 3-1 활동 가능 시기에는 리스크가 없어요. 안 죽어도. 왜 그러냐면 내가 활동도 하고 또 돈을 그만큼 지금 활동 시기에 모아놨잖아요. 문제는 타인 의존 시기가 문제예요. 타인 의존 시기가 내가 90이라고 생각했는데 안 죽는 거예요. 90에. 그러면 아무래도 90에 죽는다고 했으니까 90에 맞춰가지고 돈을 준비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이 준비한 게 아니라 60대에 보니까 내 돈이 이만큼 있어. 그럼 내가 계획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야, 앞으로 20년은 내가 활동을 하니까 좀 많이 쓰고 80에서 90은 뭐 누워있을 테니까 많이 안 쓸 거야. 그래서 준비를 했어. 근데 안 죽어. 내가 죽지를 않아요. 그뿐 아니라 이런 리스크도 있어요. 난 사실은 비실비실해서 병원에 맨날 누워있을 줄 알았는데 엄청 건강해. 죽지를 않아. 그리고 건강해.
그런데 돈은 없어. 그거 리스크 아닌가요? 너무 우울하신가요? 이런 얘기 들으니까. <laughs> 난 리스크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어느 날 85살이 됐는데 비실비실 해갖고 뭐 치매도 좀 들고 그래갖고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래야 되는데 정신은 점점 또릿또릿해지고 유튜브는 더 많이 찍고 싶고, 그런데 돈은 없고 아이폰은 새로 나왔는데 살 돈은 없고, 그럼 어떡합니까? 그래서 안 죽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안 죽는 리스크는 3-2에 있는데 3-2의 또 한 가지 리스크는 이게 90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120살까지 살면 어떡할 거예요? 150살 살면. 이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가 있다. 저는 그 리스크가 2-2라고 3-2에 있다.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다음에 오늘 영상이 재밌다고 느껴지시면 댓글에 재밌다고 얘기해 주시면 다음에는 제가 이거 하려고 그래요. 제가 그래도 경제 유튜버니까 요거 관련된 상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2-1에 죽을까 봐 걱정되는 사람은 생명보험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3-2가 걱정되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지급하는 연금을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주지 않고 뭐 20년, 30년은 필요 없고, 죽을 때까지 주는 연금은 제가 알기로는 국민연금하고 주택연금 두 개밖에 없거든요. 요런 거 얘기. 그 다음에 이런 금융상품을 pricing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이런 거 pricing 많이 생각해 봤어요. 그 pricing의 기본은 생명표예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언제 죽더라는 생명표거든요. 이런 거에 관련돼서 오늘 내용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알려주시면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